성경으로 한자를 푸는 대구의 오집사입니다. 오늘은 법 헌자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가 헌법할 때 헌자지요. 자, 여기서 보시면 진면자가 보이고 아름다울 봉자 또는 주자가 보이고 그 다음에 눈목자가 옆으로 누웠죠. 그물망자가 되는 거죠. 마음심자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면 해하다 할 때 해자도 이렇게 보이게 됩니다. 자, 해하다, 마음, 그 아름답다, 집, 뭐 그물, 이건데 왜 법 헌자가 될까요? 이것은 성경의 스토리를 모르면 전혀 해석할 수 없는 글자입니다. 제가 하나씩 설명드리겠습니다. 어둠이 장막처럼 임하고 자신이 성막처럼 되셨다. 그래서 제가 진면자라 그랬죠. 자, 하나님이신데 못 박히고 피 흘리고 십자가에 달리셨다. 이분이 성막처럼 되셨다는 거죠. 자, 자기 땅에 오신 이스라엘 왕이신데 자기 백성들에 의해서 죄패를 붙이시고 곧이 된 거죠. 그죠? 십자가에 달리시고 십자가에 달리셨다. 아름다울 봉자죠. 그리고 그분이 해자 보면 약간 삐치죠. 위에 그죠? 옆으로 누웠죠. 죽었다는 거죠. 사람들에게, 사람들 관리죠. 옆에 관리들이 있었다. 성경에 분명히 적혀 있습니다. 조롱받으시고 대제사장과 서기관들과 장로들이 있었다는 거죠. 그리고 그 관리되는 백부장 같은 사람도 있었죠. 조롱받으시고 크게 소리질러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합니다 하고 십자가에 달리신 아름다우신 분이 소리 지르셨다. 언제? 어둠이 임할 때, 해함을 당할 때, 그죠? 그 자기가 하나님의 아들이다 하고 나타내다, 고시하다 이런 뜻이죠. 그리고 운명하셨다. 해함을 받으시고 죽으셨다. 그 자던 자들이 일어나 거룩한 성에 들어갔다. 성하다. 그때 어떤 상황을 말하죠. 자, 여기 눈목자가 보이는데 눈목자 옆으로 누웠죠. 그죠? 여기 보면 눈목자가 누웠습니다. 이건 무슨 말이냐면 눈목이 보통은 제가 말씀드렸지만 성령이죠. 성령이 떠났다, 죽었다 이런 뜻이 되는 거죠. 근데 왜 성령이 죽었는데 옆으로 누웠는데 그물이 되느냐? 성령은 뭡니까? 비둘기죠. 비둘기를 잡는 대적의 도구가 뭐죠? 그물. 그래서 눈목자가 옆에 누우면 성령님께서 떠나시고 죽었는데, 그죠? 그때 그 관련된 대적의 도구가 뭐냐면 그물이라는 거죠. 그죠? 해함을 받는 사람이 그물에 갇혀 있죠. 그죠? 그물에 갇혀서 영이 떠나실 때, 성령이 떠나실 때 마음이라는 거죠. 그게 어떻게 설명되는지 성경을 보면서 설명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대적들이 나를 해하려고 꾀합니다. 이렇게 이야기하죠. 하나님 십자가에 달리신 분이 하나님께 부르짖죠. 나를 해하려고 꾀합니다. 눈과 영혼과 몸이, 이거 시편 31편에 나옵니다. 몸이 쇠하오니, 자, 몸이, 제가 뭐라 했습니까? 영혼이 뭐라고 그랬죠? 새라 그랬죠. 그죠? 예, 비둘기 같으신 영이시죠. 그때 몸이 쇠합니다. 이렇게 이야기하죠. 그러니까 죽는다는 것이죠. 주의 공의로 구원하여 주시고 비밀이 친 뭐라고요? 그물에서 구원하여 주십시오. 영을 잡는, 새와 같은 사람을 잡는 도구가, 대적의 도구가 뭐죠? 그물이다. 그들이 해하려고 꾀하면서 그물을 치고 이 메시아를 잡으려고 합니다. 이렇게 이야기하죠. 그래서 세상의 관청이 아니라 아버지 집에서 아버지 오른손을 구원하여 주셔서 아버지 집에 가기를 원합니다. 그곳에는 해함이 없습니다. 제가 해할 해자를 설명한 걸 꼭 들어주셔야 됩니다. 아버지 집에서 공의로운 판단을 받기를 원합니다. 관청 관할하는 뜻이 되겠죠. 자, 이러면서 그때 마음이 뭐냐는 거죠. 자, 주의 법을 폐한 사람들에 의해 나의 생명이 위기에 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자, 해하려고 하는 주를 십자가에 달았죠. 그죠? 아름다운 사람 왕을 달았죠. 그 밑에 보면 흑토자 보입니다. 그 땅의 사람들이 가지는 마음이 뭡니까? 주의 법을 자기 마음대로 해석하고 바꾸는 거죠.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글과 이런 것들이 다 메시아를 나타내는데 메시아를 보지 못하고 그 율법에 손은 잡고 뭐 이렇게 안 좋은 음식을 먹지 마라 하는 그런 단순한 그런 개념의 내용이 아닌데 그 깊은 뜻을 눈이 가려져서 보지 못하고 하나님의 아들이 오는데 하나님의 아들이 오는 것을 죽여버리는 그런 게 되는 거죠. 이것도 지금 세상에 지금 일어나는 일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그 법을 바꾸는 것을 참 조심해야 됩니다. 마귀에게 속한 사람들은 법을 바꿉니다. 처음에 하는 일이 법을 폐합니다. 어떤 거냐면 요즘 같은 동성애 같은 이야기, 그 법이죠. 그 소수의 권리를 보호한다는 명분을 가지고 법을 바꾸는 겁니다. 왜 그렇습니까? 예, 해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올무를 낳는 것입니다. 예수를 믿는 사람들, 성령을 가진 사람들, 예수를 믿는 사람은 곧 예수 그리스도를 닮은 사람들이고 예수의 법을 가진 사람들이죠. 그 사람들과 법이 충돌하게 해서 해하고자 하는 그 사람들의 마음이 뭐냐면 결국에는 그 예수 믿는 사람들을 해하고자 하는 마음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법을 바꾸는 사람들을 조심해야 되는 것입니다. 처음 그 자기의 정권을 잡을 때 법을 바꾸고자 하고 여러 가지 권모술수로 이걸 해하려고 꾀하는 거, 우리를 해하려고 꾀하는 거 똑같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을 해하려고 꾀하는 거, 법을 바꾸는 거죠. 그래서 이게 법 헌자가 되는 것이죠.
나는 주의 법을 잊지 아니합니다. 이 해함을 당하지만 이 사람들은 해하려고 법을 바꾸지만 그들의 마음은 그물을 낳고 이 사람 주를 죽이려고 꾀하려는 그 법을 만들지만 나는 아버지에 대한 그 십자가에 대한 아름다우신 봉, 아름다운 봉자죠. 아름다우신 분의 마음은 나는 아버지의 법을 잊지 아니하였습니다. 자, 이거 보십시오. 악인들이 나를 해하려고 올무를 놓았습니다. 그물을 놓았습니다. 그렇지만 나는 이 십자가에 달리신 분, 나는 주의 법도에서 떠나지 아니하였나이다. 그 사람이, 그분의 마음이 뭐라고요? 법을 떠나지 않았다. 이 사람들은 법을 바꾸고 자기 마음대로 해석하고 또 법을 또 자기 공문대로 바꾸고 법을 만듭니다. 이 세상 사람들, 마귀에 속한 사람 특징이 제일 뭐냐면 법을 바꾸는 겁니다. 법을 바꿔서 예를 들어서 우상숭배를 해라, 그리고 동성애를 해라, 동성애가 옳다 하고 법을 바꾸는 거예요. 하나님 법과 대체하는 법을 만듭니다. 그 사람들은 결국은 그 법을 바꾸는 것이 뭐 인권을 위한 거죠? 아닙니다. 결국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을 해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기본 안에 깔려 있는 거죠. 자, 똑같죠. 나를 해하려고 올무를 놨습니다. 나는 주의 법도에서 떠나지 아니하였나이다. 이것이 우리가 마지막 때에 가져야 되는 마음이죠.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이죠. 십자가에서 하나님의 법을 끝까지 지키셨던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 이것이 우리가 마지막 때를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 간구해서 이 법을 지키고자 하는 마음을 주십시오 하고, 지킬 수 있도록 용기를 주십시오 하고, 그리고 악한 법을 만드는 자들과 끝까지 싸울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십시오 하고 늘 간구하면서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사람들의 박해에서 해죠, 그죠? 나를 구원하여 주시면 내가 주의 법도를 지키리다. 이렇게 이야기. 해함과 관련된 그때 그분의 마음, 그리고 나는 끝까지 아버지의 법을 박해에서 지켜주시면 내가 끝까지 법을 지키겠습니다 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보는 귀한 글자입니다. 제 강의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